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scraper. Scraper 한번. Scraper인데 우리 회원이 이거 해달라고. 3천만원짜리입니다. 3천만원짜리. 3,500만원짜리입니다. 3,500만원짜리. 버지는 건데 일단은 중국의 원가가 얼마 할까요? 3,500만원짜리인데 중국의 원가가 얼마 할까요? 라고 해서 보여드릴게요. 강화마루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강화마루 제거할 때도 사용하고, 엄마 이거 어디다 쓰더라? 강화마루 제거할 때도 사용하고 뭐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우리 회원이 이거를 보고 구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런 걸 왜 내가 전문이 아닌데 왜 내한테 구해달라 그러냐. 그러니까 당진아재 좀 찾아봐 달라, 좀 구해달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중국발인데 더 괜찮나? 그러니까 괜찮대요. 그리고 너무 비싸대요. 그래서 자기가 좀 원가도 좀 알려달라 이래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그걸 내가 굳이 해드려야 되나, 카페 회원이고 뭐 이래서 해달라 그래야 돼요. 그래서 내가 바닥에 이제 PVC 저런 거 이제 뜯어낼 때 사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자, 얘기해드리면 어디에다가 쓰냐면 바닥 철거할 때 바닥 제거기, 마루 철거, PC방 폐업했을 때 바닥 철거, 벽 절단할 때, 강마루 철거할 때, 바닥 철거할 때, 바닥 철거 장비고, 데코 타일 제거할 때, 바닥 샌딩할 때, 데코 타일 제거, <laughs> 마루 철거할 때, 강화마루 철거할 때, 데코 타일 철거할 때 뭐 이런 거 씁니다. 그럴 때 쓰는데 밑에 저 얇은 PVC까지 삐껴낼 정도면 상당히 잘 붙었다는 표면이 잘 들러붙어 있겠죠. 왜냐하면 표면이 잘 들러붙어 있겠지. 제가 이런 거는 전문가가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바닥면이 고르면 작업이 쉽고, 접착 본드가 너덜너덜하면 작업이 쉽고, 겨울보다는 여름이 작업이 쉽겠고, 열이 많고 보일러 빵빵하게 틀고 토치 같은 걸로 쫙 한번 히팅 해놓고 쫙 찢으면 싹 다 본드가 녹기 때문에 싹 다 본드 제거제 발라가면서 흡착시켜가면서 스프레이로 밑에서 쪽쪽쪽쪽쪽 뿌려가면서 쫙 당기면 강화마루고 데코타일이고 뭐 이런 바닥 철거, PVC 뭐 이런 것까지 다 되겠죠. 이거 뭐 당기려면 PVC 좀 녹는 약재 같은 거를 마스크 끼고 산소호흡기 차고 싹 다 끌어내야 되겠죠. 뭐 모르겠습니다. 전 전문가가 아니라서 대충 그렇게 해서 걷어내면 찢어지겠죠. 근데 바닥면이 진짜 고루고루 할 때나 저렇게 당기는 건데, 그리고 밑에서 좀 눌러주는 가압력이라든가 밸런스가 잘 맞아야 돼요. 이거는 왜냐하면 밑에서 눌러주는 가압력이라든가 차 후진할 때 뒤에 또 찌그러 가지고 뭐 어디 깨사먹고 부사먹고 이러면 안 되고, 이 차 자체의 무게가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아서 앞쪽에서 정밀한 각도나 누름발, 텐션, 세밀한 각도, 누름력 이런 게 운전자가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밀착도가 어느 정도 앞쪽 대가리 저 밑에 앞에 있죠. 요 대가리 요거 요거 밀착도나 각도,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것의 형상이나 경도, 강도 요런 것들이 선택이 좀 가능해야 되고, 요 앞에 대가리가 유격이 좀 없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좀 더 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가스토치 하나 갖고 와서 살살 대피, 불은 안 받고 살살 뭐 이걸 좀 데핀다든가 아니면 약재를 뿌려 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녹게 만든다든가 뭐 스프레이 장치가 있다든가 그러면 좀 더 좋겠죠. 하여튼 어떤 건지 알겠죠? <laughs> 아니, 우리 카페 회원이 혼자서는 좋은데 딴 사람들은 이런 거 싫어해. 그래서 <laughs> 우리 킥보드 쪽이나 자전거 쪽이나 전동차 쪽이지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근데 일단 원가 까드릴게요. 자, 일단은 중국 알리바바나 1688 이런 데서 오겠죠. 원가는 1826위안입니다. 근데 이게 관세가 배송비가 들러붙을 거예요. 관세하고 배송비가 들러붙을 거예요. 9,800위안에서 뭐 한 1,800만원 정도 하네. 1,850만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야? 관세 배송비 계산기 하니까 저게 3,000km인가 그렇다 그러대요. 3,000km 계산해. 2,500만원. 관세 계산이 2,500만원에 뭐 운송비 한 200 잡아도 2,700만원. 운송비 2,750만원. 부가세 뭐 관세 포함 이거 포함된 거니까 그죠? 그렇게 한 2,700만원 좀 되겠네요. 자, 여기는 영상이 25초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아까 2분짜리였잖아요. 내가 받았어, 그 영상을 애들한테, 여기 판매하는 애들한테. 그러니까 내일 그 중국의 애들 그 쌍둥에서 내일 애들이 연락이 온대요. 듀얼 실린더, 각도 높이 조절 가능하고 바닥 제거기고 작업 중량은 1톤이래요. 1톤. 1톤. 자, 그 다음에 바닥 제거기, 칼날, 트립샷 가격 면접 봐야 되네. 필요 없고. 자, 봅시다. 시원하게 그냥. 아, 좋다 좋다, 내 거 좋다 이런 소리. 본기기는 플라스틱 PU 뭐 저거 플라스틱 트랙, 그러니까 우리 애들 운동장 있죠, 그런 거. 그다음 PU 코팅된 거, 오래된 폴리에스테렐 우레탄 장소 등에 적합하다. 근데 뒷바퀴를 왜 이런 걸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잘 막 그냥 한 5분 조사했어요. 저도 뭐 이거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대충 이제 알려드리려고 조사를 좀 하니까, 일단은 여기는 뭐라 해야, 전동 작업이라서 배터리 넣는 거라서 괜찮다. 일단 실내에 그 냄새, 엔진 냄새가 없다. 그 다음에 여기는 유압기기를 움직이게 하는데 동력이 강하고 조정이 원활하다. 유압기계로 움직인다. 여기 뒤에가.
그 다음 폴리우레탄 고무로 이제 펑크 안 난다 뭐 그런 거고, 바닥재를 조금 더 지나다닐 때 다른 바닥재를 손상시키지 않겠죠. 또 3날하고 각도는 유압으로 제어한다. 요거 그래서 유압으로 제어를 해서 각도를 맞추는 거죠. 우리 포크레인 같이 이렇게 싹 싹 싹 싹 싹 이렇게 해서. 근데 여러 관절이 여러 개면 좋겠지만 빠사지겠죠. 또 힘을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프레임이 이런데 body kit이 이제 좀 중요한 것 같고, 3날이 중요하죠. 여기 3날. 여기다가 볼트 풀어 가지고 날을 교체할 수 있게 돼 있네요. 그죠? 날도 더럽게 비싸게 불겠죠. 그거 기계도 비싼데. 그 다음에 보면 탑은 합금 재료, 여 앞에다가 열처리 정도를 하겠죠. 열처리 정도, 강도 강화 정도를 하겠죠. 근데 좀 잘 닦으려고 나중에 갈아라고 좀 어느 정도 하겠죠. 열처리된 걸 가공해서 또 깎아와도 되고, 본인이 한국형 스타일로 이쪽 부분은. 그래서 부사지면 뭐 어느 정도 들고 가서 가공 치면 되는 거고. 그냥 핸들 레버인데 좀 조작법이 조금 다른가 봅니다. 산업용 조이스틱 같은 거 있죠. 자, 보면 배터리라 그랬잖아. 배터리가 몇 암페어짜리면 300암페어 들어갑니다. 300암페어. 그러니까 우리가 배터리 한 20암페어짜리가 50만원 정도 해요. 48V에 50만원 정도 한다고. 50만원, 60만원, 40만원, 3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20암페어짜리가. 그런데 이게 300암페어면 몇 개 들어갔어요? 20암페어짜리. 5개? 5개? 5배, 5배, 5배 들어가는 겁니다. 평소에 킥보드 배터리에 한 15배 정도 들어가겠네요. 15배 정도. 킥보드 배터리 짝짝한 거 15배 정도. 그 다음 220V 코드로 충전이 가능하고, 그죠? 맞나? 가능하네요. 가능하대요. 가능하고, 그 다음에 모터 출력이 5kW입니다. 5000W짜리 모터입니다. 5000W짜리 모터니까 안에 뭐 감속기도 좀 넣었겠죠. 뭐 그러니까 앞으로 밀고 뒤로 짜시고 하겠죠. 뭐 그냥 모터 와트발로만 하면 뭐 그렇게 없죠. 5000W에다가 감속 모터 집어넣어서 뒤로 좀 당기겠죠. 2800 RPM으로 회전하는데 2800 RPM하고 속도를 이렇게 째는 게 아니고 모터랑 감속 모터를 치겠죠. 얘들 기계차급으로. 사이즈는 2m에 1m에 1m 쪼매납니다. 그냥 그렇고. 근데 안에 누르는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하중이 1톤 정도에 들어간다. 전기 1m인데 1톤이다. 1m인데 1톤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유압 모터가 동작 가능하고 핸들로 그냥 동작한다. 뭐 페달 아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인 업그레이드 샬라샬라 개소리하고, 자 여기 있고, 이건 뭐 다른 롤러고 이런 거 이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쌍돈으로 되어 오신 거 합니다. 한국에도 이거 뭐 받아가 한다는데 이렇게 제공해갖고 뭐 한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래서 가격 9,800위안, 9,800위안. 관세 계산기 때리면 2,500, 야 3,000km 아니네. 이게 1톤이라 그러니까 1,500km만 잡읍시다.
1톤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2200만원. 2200만원에 뭐 이거 뭐 또 한 10% 정도 붙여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1 0 0 0 0 1 0 0 0 0 1 0 0 0 0 0 뭐 수수료, 뭐 송금 수수료 이런 거 하면 2200, 2200, 2300만원 잡으면 돼. 2300만원. 2300만원에서 배송비 한 200 때려 뿌면 너프하게 그냥 시원하게 200 때려 뿌면 한 2500이 2450만원이면 그냥 들어옵니다, 원가나. 근데 2450만원짜리 너 들어와서 물건이 중국 거 받아와서 아다리 나면 이제 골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한 판매자 마진 한 30% 통상적으로 때린다 그러면 2200만원에서 30% 통상적으로 40%나 때리면 2200만원에서 40%, 30%, 600만원 정도 때리면 3100만원 정도 되겠네. 근데 600만원 때리기 좀 그러니까 이거 또 국내에 두고 들어오면 2030, 600만원 이상 마진이니까 2800만원, 3000만원 되겠네. 2800만원, 2900만원 요 정도 2900만원. 근데 30% 아니고 50% 정도 먹겠다 하면 4,400만원, 40% 정도 먹겠다 그러면 한 3,000 몇백만원. 그렇죠? 그렇죠. 근데 2천만원짜리, 2,800만원짜리 갖다 주면서 야, 나 10만원만 줘, 이런 미친놈 또 없을 거 아닙니까? 저한테 얘기 잘 하시면 뭐 10만원에 떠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도 <laughs> 10만원 받고 2,500만원짜리 떠다 주는 거는 와, 이거는 너 몸빵 쳐라 이거 아닙니까? 아, 너 10만원 받아 먹으려고 2,500만원 깨까 쳐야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금 이제 믿을 만한 사람과 합심해서 들고 오는 수밖에 없어요. 얘는 그런 그 과정과 거쳐서 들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건이 들고 와서 들고 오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냥 수입해 오면 되는데, 이 물건이 수입해 오는 그 자체에서 물건이 왔을 때 불량이라든가 하자 발생이 되면 그때 이제 골로 가는 겁니다. 이제 골로 가는 거. 그것 때문에 이제 간서리 치면서 들고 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 여기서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이거 100만 원만 받고 이거 하자 감당하고 들고 오실 수 있으신 분 <laughs> 들고 오실 수 있으신 분 없을 겁니다. 못해도 그래서 얘가 이제 시중에 얼마에 팔린다 그러면 3,500만 원 정도에 3,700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답니다. 요거보다 퀄리티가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중국 거니까. 근데 어차피 뭐 미국산이나 중국산이다 어차피 중국에서 오다 발주 넣어갖고 중국에서 다시 유럽으로 때리는 거니까, 유럽에 때려서 유럽에서 다시 뭐 오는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얘를 이제 살 때는 이제 부품이 좀 잘 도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부품이 잘 도는가. 근데 얘들이 부품을 잘 안 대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제품들은 이제 과부하의 부하를 견뎌서 하는 거잖아요. 진짜 의도적으로 자기들이 부품 팔아먹으려고 용잡이 안 해놨으면 잘 안 부러집니다. 이런 거는 잘 아다리도 안 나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얘가 보면 이제 하중이 이렇게 아래로 45도로 좀 쏠리면서 앞바퀴가 살짝 들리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 와꾸가 자, 이 실린더로 잘 잡기 때문에 바닥 정도 실린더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유압 장치 있을 거고, 배터리 장치 있을 거고, 모다 기어 감속기 장치 있을 거고, 유압 실린더 제어하는 거 있을 거고, 앞뒤 밖에 앞뒤 뒤 드라이브 있을 거고, 충전 220V로 한다 그러고, 무게 자체 무게는 1톤이니까 차에서 내릴 때는 1톤을 내리면 200kg씩 다섯 1톤짜리 내릴 때는 뭔가 장비가 있어야 되겠죠. 있어야 되고. 하여튼 국내에서 3,500만 원이고, 얘는 가지고 오면 싸게 가지고 오면 3,000, 그 정도 된다. 500 정도 세이브 할 수 있고, 좀 많이 싸게 가지고 오면 한 100 정도, 100 정도, 200 정도 받고, 아씨 이거는 그냥 총대 메고 가지고 오는 거죠. 그냥 그런 느낌으로 가지고. 왜 3,500 정도 받는지 이해가 가긴 갑니다. 그 정도 받으면 500 정도, 700 정도, 800 정도 더 받아 놓으면 이제 AS도 좀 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1년. 뭐 그 정도는 받아놔야지. 뭐 이 뒷바퀴 하나 나가리대가 떨어졌다, 실린더 하나 아다리 창 터졌다 그러면 그 사람 또 인건비 플러스 자재비 플러스 해갖고 전화 받고 이 사람한테 AS 비용으로 또 이것도 사가지고 들고 와서 꼽아줘야 되잖아요. 그런 비용 1년 동안 따까리 할 비용을 측정해 놓은 거죠. 그래서 한 30%에서 40% 1년 AS 해주면 50%까지 보는 거예요. 그렇게 나쁘게 판매하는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그죠? 1000 얼마야 이거? 자, 잡았을 때 대충 잡았을 때 2200 정도 나옵니다. 2200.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영상 한번 다시 리플레이. 아까 다운받아 놨는 거 있는데 어디였어? 그냥 하나 봅시다 그냥. 아까 저 다운받아 놨 <laughs> 괜찮네. 우리 회원 전화가 두 번 물어봤어. 두 번. 아, 근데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냥 해드린다 해드린다 근데 여유가 좀 있을 때 한번 해드린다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찾는데 제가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그래도 뭐 카페 회원이 그렇게 부탁했는데 누구 건 해주고 누구 건 안 해주고 그럴 수는 없어서 오늘 올려도 봐드렸습니다. 전동 킥보드 부품 필요하시거나 당진아재 쪽으로 오시고, 전동 운반차 필요하시면 당진아재 쪽으로 오시고, 전동 킥보드 부품 당진아재 오시고, 전기 자전거 부품이나 키트 필요하시면 당진아재 쪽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 전동 휠체어는 많이 없어요. 그냥 부품 좀 있는데 오시고, 그 다음 바퀴벌레 좀 오시고, 여기 꼭 와야 되니까 네이버 카페 오시고, 그렇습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당진아재 검색하시고, 전동 스쿠터 부품도 있으니까, 전동 스쿠터 부품이 여기 없구나. 아, 그렇구나. 놀러 오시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